원심력에 대해 알고 짤순이 모형을 만들어 탈수의 원리를 이해하는 짤순이 실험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작은 컵 바닥에 송곳으로 구멍을 뚫어주세요. 송곳에 이렇게 뚫어줄 때는 안에서 바깥쪽으로 뚫어주셔야 물방울이 물이 좀 더 세게 나갈 수 있게, 편히 나갈 수 있게끔 안에서 바깥쪽으로 뚫어주시고, 가운데 부분에 특히 더 꼬치막대가 이제 꽂혀야 되니까 하나 구멍을 뚫어주시고, 나머지 부분은 이렇게 해서 이제 송곳을 이용해서 구멍이 군데군데 뚫릴 수 있도록 이렇게 뚫어줍니다. 이때 유의하실 점은 조금 이제 이 부분이 옆부분이 약하기 때문에 강하게 하면은 갈라질 수가 있으니까 너무 끝까지는 구멍을 뚫지 않게끔 해주시고요. 자, 이렇게 구멍을 뚫어서 물이 빠질 수 있게끔. 우리가 보통 세탁기 안에 탈수통을 보면은 그 안에도 구멍인들이 막 많이 뚫려 있잖아요. 이것처럼 이렇게 구멍을 뚫어줍니다. 이제 이렇게 구멍을 뚫어주시고요. 꼬치막대를 준비합니다. 꼬치막대 위에서 한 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 부분에 실을 묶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끝부분을 이렇게 묶어서 고정해 주시고요. 자, 이렇게 됐죠? 그 다음 꼬치막대를 우선 일단 실을 통과시켜 주세요. 가운데 부분에 실을 통과시켜 주시고, 그리고 꼬치막대를 이렇게 꽂아줄 건데, 이때 꼬치막대 튀기지 않도록 가운데 부분을 넓혀 주셔서 자, 이와 같이 꽂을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글루건심을 이용해서 글루건심을 이용해서 가장자리를 고정하도록 합니다. 티라이트 초에 불을 켜주세요. 자, 이와 같이 가장자리 부분에 꼬치막대랑 컵이 고정이 되도록 해줍니다. 이때 유의하실 점이 있어요. 꼬치막대를 이렇게 엎었을 때 요 위에 더 올라오지 않도록, 뚜껑을 덮어야 되니까 더 올라오지 않도록 조금 길이를 조절해서 이와 같이 이제 고정을 해준 후에 큰 컵을 준비합니다. 큰 컵도 마찬가지로 가운데 부분에는 송곳, 이제 꼬치막대가 꽂혀야 되니까 송곳으로 구멍을 뚫어주고, 자, 이렇게 실을 먼저 빼내준 다음에 꼬치막대를 꽂아줄 건데요. 구멍이 좀 작다 싶으시면 가위를 이용해서 돌리면서 구멍의 크기를 넓혀주고 꼬치막대를 꽂아줍니다. 그러면 이와 같은 모양으로 고정이 되겠죠? 바깥쪽 부분은 역시나 글루건을 이용해서 고정해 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당기면서 뜨거운 글루건은 화상의 위험이 있으니까 주의를 주시면서 다치지 않게끔, 완전 굳을 때까지는 손으로 만지지 않게끔 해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가장자리 부분을 달구어 주세요. 만들어 주시고요. 자, 이렇게 어느 정도 이제 고정이 되었다면 고무링을 꼬치막대에 꽂아줍니다. 자, 이렇게 꼬치막대에 고무링을 꽂아주신 후에는 빨대를 십 한 이 센티미터 정도, 십이 센티미터 정도 길이를 잘라주신 다음에 이렇게 꽂아주십니다. 그럼 손잡이 모양이 되겠지요. 빨대를 꽂는 이유는 마찰력을 좀 적게 해서 잘 돌아가게끔 하기 위함입니다. 자, 이렇게 손잡이 모양을 만들어 주시고요. 자, 이제 한번 탈수를 시켜볼까요? 물티슈에 물을 묻혀줍니다. 묻혀서 흥건한 물티슈를 안쪽에다가 넣어줍니다. 넣어주고 작은 투명컵의 뚜껑을 잘 닫아주세요. 이 부분이 뚜껑이 덜 달리면 나중에 돌렸을 때 막 물이 밖으로 튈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잘해서 닫아주시고 마지막 큰 컵도 이렇게 꽉 해서 닫아줍니다. 그 다음 잡아주시고요. 컵의 안-, 바깥쪽 부분에 이제 이렇게 지금 고무링 위쪽으로 실이 감기게끔 해줍니다. 자, 이렇게 감겼으면 충분히 잘 감길 수 있게끔 해주시고요. 실을 잡아당기, 빨대를 잡고 실을 잡아당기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 반복적으로 한 두 번 정도 해주세요.
음, 물이 떨어지지 않게 그래서 또 마찬가지로 실을 감고 다시 잡아당기기를 반복으로 해줍니다. 그리고 두세 번 정도 반복한 후에 뚜껑을 열었을 때 컵의 안쪽에 어떻게 어떤 현상이 나타나는지 관찰해보고, 뚜껑을 열어가지고 이 작은 컵 안쪽에 물티슈는 어떤 변화가 생겼는지 관찰해 보도록 합니다. 아까에 비해서 좀 더 물기가 말라 있는 것을 알 수 있죠. 탈수, 탈수를 시키면서 이렇게 원심력에 대해서 친구들과 함께 이야기 나누게 해주세요.